제가 며칠 동안 이브이포를 타본 결과 이렇게 좀 주차장에서 이렇게 촬영하는 사람 많아요? 죄송해요. 와, 차가 길어가지고 빠져나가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유튜브 할 고단한 삶, 저 신차예요. 저 한 번만 껴주세요, 사장님. 이브이쓰리도 진짜 조용했거든요. 뭔가 고급 세단의 전기차를 타는? 여러분 방금 지금 이거 보이시나요? 핸들 돌아가는 거? 허리가 너무 아파요. 아무래도 이 시트의 형상이 보시면 지티 라인의 요트매트 블루 컬러는 이미 제 차가 되었어요.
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우니입니다. 여러분, 제가 정말 기다리고 기다리던 ev4 시승 차량이 저한테 도착을 했는데요. 제가 무려 무려 첫 번째랍니다. 기아 자동차 사랑합니다. 제가 이제 이 시승차를 첫 번째로 받아서 며칠간 타봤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브이포를 며칠 동안 타보면서 느꼈던 장점, 단점, 전비, 편의기능, 주행 능력 이런 것들 다 공개할 거고요. 그리고 제가 추천하는 트림, 옵션 이런 것까지 다 설명을 드릴 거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오늘 날씨가 좋아가지고 서울랜드에 왔는데요. 아주 신나는 음악이 나옵니다. <laughs> 아무튼 오늘 ev4 간단하게 밖에 외관부터 살펴보시죠. 제가 시승했던 차는 지티 라인 롱 레인지 모델입니다. 오백삼십삼 킬로미터 주행 가능 거리를 가진 차고요. 배터리는 팔십일 점 사 킬로와트시를 탑재를 했습니다. 이브이쓰리와 같은 배터리를 탑재를 했는데 주행 가능 거리가 오백 킬로미터를 넘어선 거죠. 그래서 저는 지티 라인이 온다고 하길래 와, 요트매트 블루 컬러 왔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아쉽게도 세일 그레이 컬러가 왔는데 이 컬러도 나쁘지 않아요. 저는 여러분들 만약에 지티 라인 구매하실 거면 요트매트 블루 컬러 추천! 한번 디자인 가볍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트렁크는 이렇게 열립니다. 이 트렁크가 뒤에서 보면은 뭔가 통창처럼 돼 있어서 한 번에 이 후면부의 유리까지 슉 올라갈 것 같은데 아쉽게도 이렇게 분리가 되어서 올라갑니다. 사실 근데 세단이니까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뭐 아우디 에이 세븐 같이 함께 통창이 올라가는 그런 트렁크도 있긴 하지만 어, 이 부분은 조금 아쉽습니다. 하지만 이걸 만약에 통창으로 열리게 했으면 단가가 어마무시했을 것 같아요. 여기서 다우니의 꿀팁! 이제 이브이포는 지금 에어, 어스, 지티 라인 이렇게 나오고 그리고 long range, standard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스탠다드 모델은 오십팔 점 삼 킬로와트시로 주행 가능 거리가 삼백팔십이 킬로미터. 그런데 이거는 이제 공식 거리고 막상 전기차를 타다 보면은 사백 킬로미터 정도 넘게 갈 것 같거든요. 스탠다드도 나쁘지 않은 주행 가능 거리를 보여주는 거죠. 그런데 이 롱 레인지는 오백삼십삼 킬로미터를 달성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이 스탠다드와 롱 레인지 주행 가능 거리는 백 킬로미터 이상 차이가 나는데 가격은 대략 모든 트림에서 한 오백만 원 정도 차이가 납니다. 롱 레인지에서 제일 낮은 trim 에어로 가면은 사천칠백만 원이에요. 그리고 스탠다드에서 에어로 가면은 사천이백오십칠만 원입니다. 스탠다드랑 롱 레인지랑 이제 오백만 원 정도 차이가 나는데 주행 가능 거리는 백 킬로미터 이상 차이가 난다. 여기서 많이 고민하실 것 같은데 제가 며칠 동안 이브이포를 타본 결과 롱 레인지 주행 가능 거리 오백 킬로미터 넘는 거 너무 좋죠. 근데 과분해요. 충분히 삼백 킬로미터 후반대도 불편함 없이 탈 수 있는 주행 가능 거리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는 이왕이면 오백만 원 아껴서 스탠다드에 옵션 조금 넣어서 하는 게 어떨까 이런 생각도 듭니다. 그래서 이 자세한 거는 일단 시승하면서 또 알려드릴게요. 뒷모습에서 사실 호불호가 많았는데 저는 이 미간이 넓어져서 차가 넓어 보이는 게 굉장히 좀 매력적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딱 뒤에서만 봤을 때는 뭔가 세단 안 같은데 하는데 진짜 여러분 차는 타봐야지 안다고 제가 직접 타보니까 이 차는 세단이 확실합니다. 이브이쓰리랑도 완전 달라요. 그리고 여기 옆에 보시면 이 휀다 보이시나요? 여기가 상당히 울룩불룩 엄청 튀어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존재감이 확실한데 이 부피감이 너무 커서 실제로 운전을 하다 보면 사이드미러에 이 범퍼가 보입니다. 사이드미러에서 보이는 이 큰 부피의 휀다 때문에 와, 나 엄청난 차를 운전하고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고요. 이 모델은 지티 라인이어서 여기 후면부 아래가 유광 하이 글로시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전면부에서는 이 아래의 하단의 범퍼의 컬러가 이 도장면의 컬러와 똑같이 나옵니다. 근데 에어나 어스는 그냥 플라스틱으로 나오거든요. 좀 그게 또 큰 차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근데 정말 딱 한 가지 이브이포를 며칠 동안 시승을 해보면서 너무 아쉬웠던 점은요, 전기차의 필수인 트렁크가 없습니다. 그래서 전면부의 본닛을 열면 일단 가스리프트의 형식으로 열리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무겁게 손으로 받치고 게다가 이 꼬챙이를 꽂아서 아, 이렇게 아, 열어야 되는 굉장히 좀 아쉬운 부분이죠. 이브이쓰리도 가스리프트로 열리는데 이브이포가 이렇게 수동으로 열린다고? 게다가 프렁크가 없다고? 하지만 그것만큼 또 엄청난 장점들이 많이 있답니다. 바로바로 트렁크! 이 자동 트렁크는 에어에는 안 들어간다고 합니다. 어스부터 들어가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에어보다는 무조건 어스 이상을 구매를 하시는 걸 추천해 드리고요. 트렁크 공간은 상당히 넓습니다. 사백구십 리터라고 해요. 그래서 동급 대비 최대 용량으로 굉장히 넉넉하게 이렇게 만들어 줬고요. 이제 다만 한 가지 아쉬운 거, 제가 이제 외관 리뷰할 때도 보여드렸던 요 이 열 시트를 폴딩하는 버튼을 누르고 나서 뒤로 재빠르게 가서 이렇게 해서 안녕! 이 부분이 살짝 아쉽고, 하지만 이열 시트를 이렇게 폴딩을 하면 트렁크 공간은 상당히 넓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렇게 열면 히든 스페이스 공간도 있어서 여기에 차량 용품 같은 거 넣으면 너무 좋을 것 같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휠 타이어 볼 건데요. 어, 현재 한국 타이어에 아이온 에보 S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전기차 전용 타이어죠. 한국 타이어 사랑해요. 그런데 또 이 휠 타이어의 인치에 따라서 주행 가는 거리가 변하더라고요. 현재 이브이포의 휠 타이어는 십구 인치입니다. 십구 인치로 가면요, 주행 가는 거리가 오백이 킬로미터로 줄어요. 제일 작은 십칠 인치 휠 타이어를 장착을 해야지만 최대 주행 가능 거리가 오백삼십삼 킬로미터를 갈 수가 있습니다. 현재 이제 제가 받은 차는 롱 레인지지만 십구 인치 휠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오백이 킬로미터 공식 주행 가능 거리를 달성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이제 제가 혼자 촬영을 하다 보니까 이 뒷자리의 승차감이나 공간감을 말씀을 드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공간감을 한번 말씀을 드리자면 이브이포는 상당히 가파른 쿠페 라인입니다. 그래서 헤드룸 공간에 대해서 걱정이 많았는데 막상 타보니까 나쁘지 않습니다. 저 같은 거인이 탔을 때도 편안하게 갈 수 있는. 근데 그 이유가 이 이열 시트가 이렇게 누워져 있습니다. 만약에 이 시트가 이렇게 세워져 있었으면 이렇게 있던 제 몸이 이렇게 가면은 바로 헤드룸에 닿아버리죠? 그래서 이 시트를 살짝 눕혀놓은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헤드룸 공간은 제가 얼마 전에 봤던 현대 세단형 이브이 아이오닉 식스보다는 확실히 더 여유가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시트에 누우면 이 커터 글라스로 밖에 풍경이 보이거든요. 호잇! 이렇게 보이거든요? 힘드네요. 혼자 촬영하는 게 쉽지가 않아요. 피디님 보고 싶어요. 근데 이렇게 지금 주차장에서 이렇게 촬영하는 사람들 많아요? 죄송해요.
어, 아니에요.
아, 여기 밥집이구나. 아, 여기 화장실 잘 쓰겠습니다. 그리고 얼른 끝내고 가겠습니다. <laughs> 다랄라. 그리고 이열 시트 뒤에는 이백이십 볼트의 브이투엘이 있습니다. 외부로 전력을 공급하는 장치인데 이거는 옵션이에요. 전 트림. 저는 이 옵션은 무조건 넣는 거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렇게 뒤에 앉았을 때 이 시트가 너무 예뻐요. 여기에 태블릿 같은 거 이렇게 수납도 할 수가 있고 이렇게 가방 걸이로 쓰는 것도 좋습니다. 그런데 뒤에 이렇게 공조장치를 조절하는 버튼이 따로 없네요. 어, 내가 이제 공조장치를 그냥 닫고 열기만 가능하고 여기서 조절은 안 된다는 점, 대신에 walk-in device가 이 조수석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시트를 앞으로, 뒤로 일 열 시트를 최대로 당겼을 때 이 열의 공간감은 상당히 넓고 편안합니다. 엄청 넓습니다. 우와! 이렇게 누웠을 때 음, 앞에 legroom 공간도 널찍널찍하고 딱 누웠을 때 이 시트 포지션이 되게 편안하다. 그리고 헤드룸 공간도 나쁘지 않은 편입니다. 아무래도 이브이쓰리보다는 패밀리카로는 이 이브이포가 딱 좋은 것 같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시승기도 함께 보러 가보시죠. 다랄라. 와, 차가 길어가지고 오우, 빠져나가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오우, 유튜버의 고단한 삶! 주차비를 내려면 카메라가 옆에 달려있기 때문에 문을 열고 돈을 내야 합니다. 하지만 우리 국내 브랜드는 문을 열면 자동으로 파킹이 되죠? 자, 다시 출발. 여러분, 이렇게 ev4 드디어 시승기를 시작을 합니다. 일단은 이브이쓰리랑 지금 배터리가 똑같이 팔십일 점 사 킬로와트시가 들어갑니다. 그런데 주행 가능 거리는 이번에 이브이포가 오백 킬로미터를 넘어섰어요. 에이, 주행 가능 거리는 뭐 늘어났다 치자. 근데 배터리도 똑같고 좀 이브이쓰리랑 별반 차이가 안 날 것 같은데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막상 타보니까 확실히 이브이포는 다릅니다. 내가 세단 전기차를 타고 있구나 이런 느낌을 확실하게 알려주는 것 같아요. 그 이유가 일단 이 차는 휠베이스가 굉장히 길잖아요. 그래서 제가 차를 이렇게 회전할 때나 좁은 골목을 돌아갈 때 확실히 이 차의 넓은 휠베이스가 느껴집니다. 그래서 좁은 주차장에서 이렇게 코너링 할 때 뒤에를 꼭 신경을 잘 써야겠더라고요. 그런 것들에 있어서 확실히 이브이쓰리랑은 좀 많이 차이가 난다 이렇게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승차감도 완전 달라요. 확실히 이브이포가 세단으로 만들어지면서 훨씬 더 부드럽고 좀 정숙하고 완전 세단의 느낌이 많이 납니다. 케이팔을 전기차로 만들면 이런 느낌이겠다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확실히 편안하고 조용한 그런 세단이에요. 실제로 이 차가 지금 일 열은 이중 접합 유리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조용합니다. 제가 한번 말을 안 해볼게요. 이 노면 소음이나 풍절음이나 이런 외부의 소음이 전혀 들어오지가 않습니다. 이브이쓰리도 진짜 조용했거든요. 근데 이브이포는 세단의 약간 그 매끌매끌한 그런 느낌과 이 조용한 게 합쳐지니까 어, 뭔가 고급 세단의 전기차를 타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이 노면의 요철을 지나갈 때도 확실히 이브이쓰리보다는 부드럽게 걸러주는 느낌이 굉장히 많이 나요. 오, 지금 저기 앞에 방지턱 있다.
음, 엄청 부드럽죠? 현재 제가 타고 있는 차는 이브이포의 롱 레인지 그리고 제일 높은 trim인 지티 라인입니다. 보조금 수령 없이 실소비자가는 오천이백구십구만 원입니다. 하지만 저희에게는 보조금이 있죠. 이제 보조금이 육백만 원에서 칠백만 원 정도 나올 거라고 예상을 해요. 그렇게 따졌을 때 보조금을 받으면 사천만 원 중반대에 이 제일 높은 trim의 많은 옵션 그리고 제일 멋있는 지티 라인을 구매를 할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오백 킬로미터 이상의 이 큰 배터리 용량이 굳이 필요하지 않으신 분들은 굳이 롱 레인지 안 사도 될 것 같아요. 스탠다드도 삼백 킬로미터 이상, 거의 사백 킬로미터대 주행 가능 거리를 보여주기 때문에 솔직히 백 킬로미터 차이면은 저는 크게 신경을 안 쓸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저 다우니의 추천 trim은요, 스탠다드에서 좀 옵션을 많이 넣어가지고 좀 괜찮은 차를 출고하는 게 더 낫겠다, 이런 생각이 또 들기도 하더라고요. 근데 만약에 아예 가성비로 갈 거야 하시는 분들은 이제 제일 낮은 스탠다드의 에어 trim으로 가면 보조금 수령 시 삼천오백만 원대에 이 크고 멋있는 전기 세단을 만날 수가 있다니, 이거 진짜 가격적으로 엄청 큰 메리트잖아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많은 걸 좀 포기를 해야 합니다. 그래서 제가 꼭 필요한 옵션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제가 이 차를 타면서 어, 이 옵션은 정말 좋다라고 생각을 한 게 딱 세 가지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 세 가지 옵션을 더해서 ev4 스탠다드의 에어로 가는 것도 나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저는 돈을 조금 추가해서 스탠다드 어스로 가는 걸 더 추천을 드리는데, 아무튼 다우니가 추천하는 세 가지 옵션! 빠방! 첫 번째는 드라이브 와이즈예요. 이 드라이브 와이즈가 백이십팔만 원이라서 상대적으로 고가의 옵션에 속하는데, 드라이브 와이즈를 추가를 하면 전방 그리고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이런 거 다 들어가 있으니까요. 요거는 우리의 안전을 위해서도 그리고 쾌적한 주행을 위해서도 무조건 필요합니다. 오, 방금도 막 지금 막 차선이 가까워졌는데 이 후측방 경, 경보가 들어왔어요. 어? 사이드 미러에. 이런 거는 진짜 기본적으로 있어야 되는 거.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옵션은 바로 브이투엘. 특히 저 같은 유튜버들은 촬영 장비 충전하고 뭐 노트북하고 이럴 때는 이 이백이십 볼트 있으면 너무 좋잖아요. 근데 가격도 그렇게 비싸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꼭 추천을 드리고, 그리고 세 번째 빌트인캠 투 플러스. 이번에 그냥 빌트인캠 투가 아니라 플러스가 나왔습니다. 사실 제가 얼마 전에 우리 팽구로 사고가 났었어요. 그때 진짜 절실하게 느낀 게, 정말 어쩔 수 없는 사고는 드라이브 와이즈가 있더라도 일어나잖아요. 그럴 때 이 블랙박스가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었는데, 화질도 좋아지고 그리고 앞, 뒤 다 카메라가 연동이 되고 게다가 휴대폰으로도 이 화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지티 라인으로 가신다면 네 번째 요트 매트 블루 컬러는 무조건 추천합니다. 이 요트 매트 블루 컬러가 실물로 보면 여러분 상당히 매력적이거든요. 근데 그거는 지티 라인 전용 컬러예요. 그래서 지티 라인으로 가시는 분들은 단돈 삼십만 원밖에 안 하니까 꼭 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우리 오백만 원 아끼고 스탠다드로 가성비 있게 가는 거 어떨지 한번 추천을 해봅니다.
다랄라.
이제 본격적으로 이 차의 주행 질감, 편의 기능 이런 것들을 느껴볼 건데 지금 이제 막히는 길에 왔어요. 이 막히는 길에서 엑셀과 브레이크 계속 뗐다 밟았다 하는 거 되게 귀찮잖아요. 근데 이브이포는 이 회생제동 모드가 삼 단계 레벨 쓰리로 되어 있고 이 양쪽 paddle shift를 꾹 누르면 I 페달이 작동을 합니다. 그럼 또 I 페달에서 삼 단계를 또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삼 단계 제일 센 버전으로 한번 이 막히는 길을 주행을 해볼게요. 지금 제가 우측 차선으로 껴야 하거든요. 저 신차예요. 저 한 번만 껴주세요, 사장님. 오, 잘 껴줍니다. 잘 껴줍니다. 지금 아예 one pedal driving만 하고 있는데 막히는 길에서는 굉장히 유용하게 쓰일 것 같아요. 근데 다만 여러분, 아, 진짜 제가 이 차를 타면서 계속 느껴지는 단점이 허리가 너무 아파요. 아무래도 이 시트의 형상이 보시면 이 아래가 더 많이 나와 있어요. 이 밑에를 딱 받쳐주니까 좋은, 근데 좀 상당히 많이 나와 있어서 저같이 평소에 거북목이었던 사람들은 이제 강제로 이게 허리가 펴지니까 교정이 되니까 좋긴 한데 좀 허리가 아픕니다.
다랄라.
오, 이제 좀 막히는 길이 뚫렸습니다. 드라이브 모드가 eco, normal, 스포츠, my drive, 그리고 스노우 모드까지 들어갑니다. 오, 근데 여러분 방금 지금 이거 보이시나요? 핸들 돌아가는 거? 지금 차선 보조장치 켜놨거든요. 와, 이번에 또 고속도로 보조주행 장치 투가 들어가면서 훨씬 더 smart cruise control도 업그레이드가 되고 이 반자율 주행의 모든 것들이 굉장히 많이 업그레이드가 됐거든요. 캬, 진짜 국내 브랜드 최고입니다. 아, 그리고 주행 가능 거리 가이드도 나옵니다. 요거는 이브이쓰리에도 있던 건데 아까 제가 사백팔십 킬로미터에서 이 차를 주행을 시작을 했는데요. 제가 이제 막 연비 주행을 잘 하다 보니까 주행 가능 거리가 오백 킬로미터로 넘게 올라가더라고요. 근데 지금 보시면 max 육백이십일 킬로미터, 그리고 미니멈 삼백삼 킬로미터. 요것도 되게 좋은 게, 어, 사실 이 전기차의 이 주행 가는 거리가 굉장히 많이 차이가 나잖아요. 계절, 온도, 운전자의 운전 습관 이런 것들을 이 차가 전반적으로 알려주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정말 좋은 기능인 것 같아요. 그리고 진짜 다양한 게 되게 많이 들어갔어요. 썬루프를 누르는 버튼, 그리고 여기에 이 다양한 위에 버튼들도 다 터치로 들어갑니다. 실내 디자인이 여러분 너무 예쁘지 않아요?
특히 이 ambient light도 정말 예쁘고 이게 또 터널 들어가면 막 색깔이 변해요. 그리고 편의 기능도 진짜 많아졌습니다. 일단 애플 카플레이 무선으로 됩니다. 그리고 신기한 게 배터리 conditioning 모드가 있어요. 배터리의 온도를 최적화시키는 그런 모드거든요. 요즘 또 전기차 화재 이런 문제도 많이 있었는데 좀 그런 불안에서도 벗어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유틸리티 모드 당연히 있습니다. 다랄라. 여러분, 차가 너무 많이 막혀요. 음, 스포츠 모드로 고속주행하고 이런 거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진짜 고속주행 능력 짱이거든요. 지금 공기저항 계수가 영 점 이삼 씨디로 이브이쓰리는 영 점 이칠 씨디였어요. 이브이쓰리보다도 조금 더 공기저항 계수를 낮춘 거예요. 그러면서 이 차는 훨씬 더 aerodynamic한 디자인이잖아요. 이 뒤에도 fastback 디자인이어서 바람이 잘 타고 흐를 거고 고속주행에서 진짜 재밌거든요. 게다가 active sound 디자인도 있습니다. 요것도 강하게, 보통 약하게 뭐 요렇게 조정을 할 수가 있는데 살짝 뚫린 것 같으니까 뭐 스포츠 모드로 해서 active sound 제일 세게 해서 주행해볼게요. 어, 소리 들리시나요, 여러분? 저는 무조건 이브이쓰리 말고 ev4 사라고 진짜 강추하고 싶은 게 조용하고 빠른 차의 정석입니다. 진짜 조용해요. 그리고 일단 기존에 노멀로 달리다가 딱 스포츠로 바꾸는 순간 바로 이 ambient light가 빨갛게 들어오면서 알피엠 계기판이 또 빨간색으로 변하면서 이 순간 토크도 갑자기 확 세집니다. 지금 엄청 그 공사장길이거든요. 이 노면의 요철도 굉장히 잘 걸러주죠. 지금 매뉴얼 한번 밟아볼게요. 와, 너무 부드럽게 걸러줍니다. 진짜 매너 있게. 진짜 단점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진짜 저는 가장 만족스러운 건 이제 운전을 하면서 보여지는 이 실내 디자인. 좋은 영화관에 이렇게 있는 그런 느낌이에요. 게다가 지금 하만카돈 스피커도 들어갑니다. 진짜 하만카돈 스피커 진짜 최고다! 그리고 이제 친환경 소재보다는 좀 가죽이나 아니면 고급 소재를 많이 썼습니다. 이 헤드레스트의 이 부분만 빼고는 대부분 되게 좋은 가죽을 많이 썼어요. 특히 이 투톤 스티어링의 이 가죽도 너무 예쁘고, 그리고 진짜 마음에 드는 편의 기능은 이렇게 열면 양쪽으로 열려요. 그래서 이 뒤에 테이블로도 쓸 수가 있습니다. 기존의 이브이쓰리는 이 앞에만 사용이 가능했다면 이제는 앞에서도 뒤에서도 사용이 가능하다.
다랄라.
오늘 이렇게 ev4 시승기를 간단하게 찍어봤습니다. 현재 롱 레인지는 에어는 사천칠백만 원, 어스는 오천백팔십삼만 원, 지티 라인은 오천삼백만 원 정도 합니다. 그리고 스탠다드 에어 사천이백만 원대, 어스 사천칠백만 원대, 지티 라인 사천팔백만 원대로 딱 오백만 원 정도 빠진 금액이에요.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이 차를 산다면 스탠다드의 지티 라인에 요트매트 블루, 요트매트 블루 컬러 너무 집착하는 요트매트 블루 컬러를 추가를 해서 탁 멋있게 끌고 다니면 얼마나 좋을까요? 여러분, 그리고 이게 차가 조금 길어가지고 이 유턴할 때 오, 좀 조심해야 돼요. 예. 이 차의 길이만큼 긴 영상 끝까지 함께 봐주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즐거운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안녕! 근데 이미 마음속에는 저는 벌써 지티 라인의 요트매트 블루 컬러 타는 제 모습이 이미 상상이 가고 이미 제 차가 되었어요.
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